자, 그런 말을 했고, 자, 그러면 발광 분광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불꽃 원자화 장치, 전열 원자화 장치는 3000도 이하입니다. 그냥 낮은 에너지예요. 그 정도면은 여기서 말하는 거하고 한번 아까 말한 플라즈마, 전기 아크, 그다음 전기 스파크 이런 게 있는데 온도가 몇 도냐? 온도가 4000도에서 5000도, 그리고 이쪽은 4만 도까지 올라갑니다. 많이 올라가죠. 쉽게 말해서 이 정도 되면은 전열 혹은 불꽃 원자화 방법보다는 훨씬 더 고에너지다 알 수가 있습니다. 유도결합 플라즈마법 같은 경우는 6000도에서 8000도, 직류 아르곤 플라즈마는 6000도에서 만도, 뭐 숫자는 다 외울 필요 없습니다. 어쨌든 불꽃 원자화나 전열 원자화 장치에 비해서 그것은 3000도 이하인데 이쪽은 온도가 더 높다. 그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기 뭐 아크나 스파크 이야기 나오는데 저희는 여기서는 이건 쓰지 않고 유도결합 플라즈마법에 대해서만 한번 설명을 하고 넘어갈 겁니다. 이게 아주 대중적으로 아주 많이 이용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자, 원자 발광 스펙트럼. 원자 발광 스펙트럼은 뭐냐면 들뜨는 원자나 이온에 의해서 발광되는 선 스펙트럼이다. 그러니까는 원자 장치에 의해서 고온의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에너지가 들어가면 당연하게 분자가 원자화되고 또 그 원자화되어진 게 바닥 상태에서 전체 외곽 전자가 들뜬 상태로 더 높은 에너지 궤도로 올라갑니다. 혹은 너무 에너지가 높으면 이온화가 되어버립니다. 이온화. 그렇게 하면서 스펙트럼이 생기는 거예요. 그 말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4000도 이상의 온도로 되기 때문에 불꽃법이나 전열법의 경우보다는 일반적으로 발광 스펙트럼이 더 많은 선들을 가지고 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지난 시간에 6장에 보면 이 식 기억납니까? 중간고사에도 이거 나왔죠, 그죠? 나트륨의 경우 온도 2000도일 때 혹은 8000도일 때의 바닥 상태에서의 중성원자의 개수와 그 다음에 들뜬 상태에서의 중성원자의 개수의 비를 구하시오. 이런 거 있습니다. 이때 보면 한 게 뭐냐? 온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 바닥 상태하고 들뜬 상태에서의 이 상대적인 비가 높아지더라. 이런 말 했죠. 그죠? 온도가 높아졌습니다. 당연하게 9000도가 아니라 여기는 얼마냐? 8000도, 만도 이렇게 되는 거죠. 당연하게 더 많이 들뜹니다. 들뜬다는 말은 뭘까요?
들떴다가 다시 바닥 상태로 가라앉으면서 빛을 낸다. 발광을 한다. 그 말은 뭐죠? 여러 개의 원소가 있으면 어찌 되죠? 여러 개의 원소가 있으면 여러 개의 원소가 동시에 들떴다가 가라앉으면서 빛을 낼 겁니다. 근데 들뜰 때도 에너지가 높다 보니까 이게 이 상태에서 이까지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이거보다 더 높은 상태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혹은 더 높은 상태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내려가면서 빛 내고 내려가면서 빛 내고 내려가면서 빛 내고, 이렇게 다양한 한 원소가 다양한 상태로 들뜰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빛을 낼 겁니다. 이러한 원소들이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의 원소가 있다. 그럼 어찌 될까요? 진짜 다양한 빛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많은 선을 가지고 있다. 스펙트럼 중에서 빛이 쫙쫙쫙 많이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플라즈마 발광 분광법, 아까 말한 것처럼 전기 아크도 있고 전기 스파크도 있는데 저희는 플라즈마에 대해서 할 겁니다. 여러분들 책을 한 장 넘겨보십시오. 7장에 보시면 책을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넘기면은 뒤에 212페이지 가면은 212페이지에 7-4에 가면은 이제 거기는 전기 아크나 전기 스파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나 이 장에서는 이 플라즈마에 대한 것만 설명하고 바로 넘어갈 겁니다. 전부 다 하진 않습니다. 이 플라즈마는 의외로 많이 이용되어지고 있고 지금 우리 학과 내에도 보면 이 유도결합 플라즈마 광원을 이용한 분석 장비가 원성호 교수님 방에 따로 있습니다. 거기서는 이 장치를 이용해서 중금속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자, 플라즈마, 유도결합 플라즈마 광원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한 것처럼 플라즈마라고 하는 것은 진한 농도의 양이온과 전자를 포함하는 전도성 기체를 말한다. 아까 말한 것처럼 태양의 핵융합 반응에 의해서 높은 에너지가 만들어지게 되고 그 높은 에너지 때문에 수소나 헬륨 이런 것들이 그게 이온화되어져서 양이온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플라즈마라고 했죠. 그죠? 그 말입니다. 자, 유도결합 플라즈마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뭐 그림으로 보면 여기에 아르곤에 섞인 시료 에어로졸에서 시료는 액체거든요. 액체이기 때문에 그냥 휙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시료가 아르곤 가스라고 하고 섞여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또다시 옆에 아르곤이 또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여기에서 유도 코일에 의해서 여기서 전류가 흐르게 되고 높은 전류가 흐르게 되고 끝내 여기에서 이제 열이 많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불꽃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열이 너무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이 열을 죽이기 위해서 또다시 이 오른쪽에서 이렇게 계속 가스가 들어가는데 이 가스도 아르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시료 기체를, 시료를 운반하는 것도 아르곤. 그럼 여기에서 올라가서 이 열에서 또다시 이온해도 되고, 그리고 높은 열을 줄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체도 아르곤. 아르곤 가스 한 개만 있으면 돼요. 그렇죠? 자, 이것을 그림으로 나타내는 게 이겁니다. 이 그림은 지금 아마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러나 제가 이 그림을 갖다가 여러분들 추가 자료를 제가 넣어줄 겁니다. 넣어주면 이 그림을 확대해서 보면은 이야기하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 가운데로 시료가 섞여 있는 아르곤 가스가 들어가고, 그다음 이쪽으로 아르곤 가스가 들어가서, 아르곤 가스가 이쪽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혼합이 되어집니다. 이쪽에 접선 방향으로 아르곤 가스가 들어가서 냉각을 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유도 코일이 여기 있고요. 유도 코일에 의해서 온도가 여기 보시면 만도, 8000도, 6000도 이렇게, 여기는 만도, 여기는 8000도, 위로 올라가면은 6000도 정도가 됩니다. 그렇죠? 이 그림에 대한 설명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유도결합 플라즈마 ISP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설명이 자세히 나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다시 보면 시료 용액을 분무하는 운반기체, 아까 말했던 아르곤 가스입니다. 아르곤, 시료를 포함하고 있는 아르곤 가스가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중간관이라고 해서 이게 중간이죠, 그죠? 이거 중앙이고, 저기 있죠. 시료는 중앙 석영관의 상부에 가열되어진 플라즈마 속으로 분당 1리터의 속도로 아르곤과 아르곤 흐름에 의해 주입된다. 그러니까 아르곤이 들어가면서 시료와 함께 중앙관으로 들어갑니다. 중앙관. 그 다음에 중간관, 이 옆에 있는 이겁니다. 중간관. 중간관에는 플라즈마를 만나는 아르곤 기체가 흐른다. 이 윗부분에는 라디오 유도 코일이 이렇게 감겨져 있다. 그리고 이쪽에는 속도가 얼마냐? 유속이 분당 10에서 17리터, 상당히 많은 양의 아르곤 가스가 이쪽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온도가 높기 때문에 단열을 하기 위해서 가장 바깥에 이쪽에는 접선 방향으로 직각으로 가스가 흐르게 된다. 이때 가스는 분당 10에서 15리터 정도 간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읽어보면은 이 그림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알았죠? 여기가 중앙, 그 다음에 여기가 중간, 중간관, 중앙관, 이쪽이 바깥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올라가면은 끝낸 여기에서 온도가 높기 때문에 시료가 들어가서 여기에서 전부 다 원자화가 일어나고 들뜨게 됩니다. 들뜬단 말은 뭐죠? 바닥 상태에서 들뜬 상태로 된다. 그러다가 다시 깔아앉으면서 빛을 내게 된다. 발광하게 된다. 그 발광하는 빛의 파장을 이용해 가지고 특정 원소가 얼마나 있는지를 알아내는 방법. 그게 원자 발광 분광법입니다. 자, 유도결합 플라즈마의 온도와 원자화. 보시면 시료의 스펙트럼은 보통 유도코일에서 어디 쓰였냐면 이 높이가 10에서 20mm 정도 위치에서 잰다고 한답니다. 그 온도가 보통 6000에서 8000도 정도. 여기가 6000에서 8000도 정도가 된다. 그리고 여기에서 그 시료 원자가 한 2ms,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초 정도 머무르게 된답니다. 이것은 비교를 한다면은 지난번에 우리 174페이지, 175페이지 6장에 보시면 불꽃 원자화 장치, 전열 원자화 장치를 하면서 불꽃 원자 장치는 그 광원이 존재하는 빛이 지나가는 그 경로상에 0.1 millisecond, 그러니까 0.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초 정도만 존재했습니다. 아주 짧은 시간에 존재하죠. 그죠? 그러니까 빛을 많이 흡수할 수도 없어요. 근데 전열 원자 장치는 무려 1초 동안 빛의 경로에 존재하기 때문에 빛을 많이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낮은 농도에서도 측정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게 장점이었습니다. 여기 보면 이것보다는 좀 낮은데 이것보다는 그래도 높습니다. 2ms니까 그죠? 불꽃과 비교한다면 무려 20배 이상 높게 빛의 경로에 존재하기 때문에 감도가 약간 더 좋겠죠. 그죠? 자, 이 실제 옆에 있는 그림입니다. 온도, 유도 코일에 의해서 여기에 불꽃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온도가 요 정도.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하는 게 아까 10mm에서 20mm 이 사이 요 정도에서 우리가 측정한다 합니다.
또 이때 아르곤을 쓰는 이유는 아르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온화가 아주 쉽습니다. 열을 조금만 가해도 이온화가 돼버려요. 엄청나게 많이. 그렇기 때문에 시료 성분에 있는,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시료 속에 있는 성분들이 이온화가 되지 않고, 그죠? 그러니까 이온화 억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뭐 X, A, 뭐 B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들이 그냥 들뜨기만 들뜨고 바닥 상태에서 들뜬 상태로 됐고, 그 다음에 더 에너지를 받으면 최외곽 전자가 완전히 떨어져 나가버립니다. 그래서 양이온이 될 수가 있는데 벌써 이 주위에는 여기에는 아르곤이 엄청나게 많은 양으로 존재합니다. 근데 온도가 높아요. 어찌 되느냐, 이 아르곤은 온도가 약간만 높아도 이렇게 이온화가 돼버립니다. 쉽게 말해서 바깥에 아르곤으로부터 나온 전자가 엄청나게 많아요. 아르곤에서부터 나온 전자가 너무 많단 말은 뭐냐? 이러한 원소들로부터 X 플러스 혹은 A 플러스 B 플러스 양이온이 되면서 전자를 내놓을 수도 있는데 벌써 여기 전자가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전자가 못 튀어나오는 거예요. 쉽게 전자가 못 나온다. 그 말은 이온화가 억제된다. 이온화가 억제된다는 말은 뭐냐? 얘들이 그냥 들뜬 상태로만 유지하게 된다. 그럼 들떴다가 다시 깔아앉으면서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 말입니다. 온도가 높기 때문에 산화물을 생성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러니까 불꽃 원자 장치 같은 경우는 온도가 낮아가지고 끝내는 그죠? 산화물이 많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그것을 없애기 위해서는 온도를 더 높여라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서는 벌써 온도가 충분히 높기 때문에 이러한 산화물의 생성되는 경우는 없다. 그리고 원자 수명이 길다. 아까 말한 것처럼 2ms. 그러니까 불꽃 원자 장치가 0.1이었는데 이것은 2ms니까 훨씬 더 오랫동안 존재할 수 있다. 그래서 그리고 이런 자체 흡수나 자체 방전도 나타나지 않고 또 농도 범위도 훨씬 더 넓은 농도 단위, 농도 범위에서 측정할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다 통과하겠습니다. 다 통과하고, 자, 이거 유도결합 플라즈마 발광 분광법에 있어서의 응용인데, 이것은 정량분석 결과는 아주 우수하다. 안정도도 높고 잡음도 아주 없고 낮은 바탕, 광원의 방해가 없다.
있고, 특징은 감도도 좋고 정확도가 높다. 그래서 그다음에 분석 범위의 농도가 높다. 그러니까는 낮은 농도부터 높은 농도까지 한 번에 다 잴 수가 있다. 분석 가능한 원소의 수가 많다. 그러니까는 뭐 온도가 높으니까 웬만한 원소들이 다 들떠버립니다. 원자화가 되고 들떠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양한 원소를 잴 수가 있다. 매트리스 영향도 작고, 이것은 왜냐하면 온도가 워낙 높아가지고 뭐 매트리스 영향도 아주 작답니다. 다 원소, 많은 원소의 동시 분석이 가능하고, 그리고 아르곤 기체를 쓴 이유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온화 억제 기능이 있습니다. 이온화가 억제된다는 말은 분석하고자 하는 원소가 이온화되지 않고 그 높은 열에 의해서 들뜬 상태가 된다 말이죠. 안정성이 높다. 자, 보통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시료를 녹일 때 산을 많이 씁니다. 산을 많이 쓰는데 어떤 것들은 산에 녹지 않는 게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냥 알칼리 용액에 넣어서 녹여버립니다. 산에 녹지 않는 것은 염기에 녹인다. 그런 말입니다. 네, 검출 한계. 예, 이것은 아까 말한 것처럼 불꽃 같은 경우는 0.1ms, 이것은 1초, 이것은 20ms입니다. 그러니까 어찌 되냐면 이게 지금 이거죠. 유도결합 플라즈마법. 그 다음에 이것은 불꽃 원자화 장치, 전열 원자화 장치입니다. 당연하게 불꽃보다 전열은 감도가 훨씬 더 낮습니다. 훨씬 더 낮은 농도에서 측정할 수가 있어요. 검출한계가 훨씬 더 낮아요. 이것은 ICP는 어떻게 되느냐? 이것보다는 좀 덜하지만 이것보다는 더 좋습니다. 값을 비교해 보십시오. 그죠? 그러니까 시간만 봐도 아, 이것은 이 장치들은 속빈 음극등에서 빛이 나와서 빛이 쭉 통과할 때 그 빛이 통과하는 경로에 존재할 수 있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이것은 오랫동안 빛을 흡수할 수 있어서 낮은 농도에서도 측정이 가능하다. 이것은 0.1ms, 시간이 좀 짧죠, 그죠? 짧게 존재하기 때문에 빛을 흡수할 수 있는 것도 짧은 시간에 흡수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농도가 높아야지만 측정할 수 있다. 이것은 시간이 이 두 개의 중간 정도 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중간 정도 된다. 말입니다. 뭐 감도는 외울 필요 없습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다. 감도는 이 정도다. 실제 보면 밀리리터당 마이크로그램인데 이게 ppm이죠. ppm 단위. ppm 단위 앞에 있는 게 0.0001, 0.001. ppm이 아니고 사실은 ppb 수준으로 돼도 충분히 측정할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네, 7장은 그냥 이렇게 짧게 하고 마치겠습니다. 7장은. 그래서 사실 7장은 뭐냐면 6장의 연장입니다. 6장에서는 원자 흡광법에 대해서 하고 원자 흡광법 중에서 원자화 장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불꽃 원자화 장치, 전열 원자화 장치. 그죠? 그래서 그러한 원자화 장치에 의해서 원자화가 되고 중성 원자로 존재하면은 그 중성 원자에다가 속빈 음극등이라고 하는 광원에서 특정한 빛이 나와서 그 빛을 얼마나 흡수하느냐, 그것에 따라서 농도를 알 수 있는 게 원자 흡광 분광법. 원자 발광 분광법은 따로 별도의 광원이 필요 없이 원자화 장치가 있는데 원자화 장치가 불꽃이나 전열이 아니고 유도결합 플라즈마 혹은 전기 아크, 전기 스파크와 같이 온도가 상당히 높다. 불꽃과 전열은 3000도 이하인데 이것은 6000도에서 8000도, 심지어는 만도, 4만도까지 올라간다. 이렇게 농도가 높다는 말은 뭐냐? 시료가 이 장치 안에 들어가면은 원자화가 될 뿐만 아니라 그 높은 에너지에 의해서 이 원자화가 되어진 게 중성 원자가 바닥 상태에서 들뜬 상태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들뜬 상태로 된 게 다시 깔아앉으면서 빛을 내게 되는데 그때 원소마다 특정한 빛을 내게 된다. 그 특정 파장의 세기를 재면은 이 시료 속에 존재하는 원소의 농도를 알 수가 있다. 이때 사용하는 것은 아르곤 기체다. 그렇죠? 아르곤 기체를 이용하는 것은 안전성이 높고 뿐만 아니라 이것은 높은 온도에 의해서 이온화가 아주 잘 됩니다. 그래서 아르곤에 의해서 전자가 너무너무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동시에 존재하고 있는 시료 속에 존재하고 있는 원소들은 이온화가 억제된다. 이온화가 억제된다는 말은 뭐냐? 이 원소들은 이온화되지 않고 바닥 상태에서 에너지를 받아서 들뜬 상태로 되었다가 그다음 이온화까지 가지 않고 들뜬 상태에서 다시 바닥 상태로 내려오면서 빛을 발광한다. 그것을 이용해서 원소의 농도를 재는 게 원자 발광 분석법입니다. 알았죠? 7장은 금방 제가 이야기한 한 3, 4분 되는 이 내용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하게 6장에서 원자 흡광 분광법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저 앞에는 단색화 장치 그런 게 있었는데 여기는 단색화 장치가 없네? 뭐가 필요하지? 여기서는 원자화 장치가 제일 중요했습니다. 원자화 장치. 그리고 이 7장에서는 원자 발광 분광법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 전기 스파크, 전기 아크, 유도결합 플라즈마가 있는데 유도결합 플라즈마에 대해서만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그 말은 뭐죠? 유도결합 플라즈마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꼭 잘 이해해야 된다. 그림을 그리고 그 원리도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7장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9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